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와 함께 청국장 맛있게 끓여 볼 거예요. 네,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청국장. 제가 청국장 이것저것 많이 끓여 봤는데 여기 있는 청국장이 제일 제 입에는 맞았어요. 여기 어딘지 알려드려도 되나 모르겠네. 참사리 안골이라고. 사실 이 주인 되시는 분은 저를 몰라요. <laughs> 그냥 제가 신청해서 먹었는데 제일 맛있어서 계속 이용하고 있는 그런 청국장인데, 이거 끓여서 맛이 없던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요거는 제가 담은 김치, 밥 공기를 한 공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기도 좀 넉넉히 준비했어요. 제 주먹보다 좀 더 커요. 그러니까 밥 공기 한 3분의 2 정도 되고요. 요거는 작년에 기억나세요? 제가 대파 그때 장기 보관하는 법 알려드렸잖아요. 네, 아직도 파릇파릇해요. 네, 이거 좀 작은 건데, 지금 아직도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엄마표 무, 이렇게 그냥 한 주먹 정도 되네요. 네, 요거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청홍고추예요. 청홍고추. 그리고 요건 말린 표고버섯인데 제가 한번 씻어놨더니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어요. 이따가 조금 쫑쫑 썰어야 돼요. 한 입에 먹기 좋게끔. 오늘 재료는 거의 쫑쫑 써는 분위기예요. 한 가지 더 고춧가루 준비됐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무는 얇게 썰 거예요. 얇게. 이렇게 숟가락으로 떴을 때 한 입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좀 다 작은 사이즈로 썰어 놓을게요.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. 네, 이렇게 썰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요. 고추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, 대파도 이렇게 모아서 쫑쫑 썰게요. 네, 청홍고추, 대파 이렇게 쫑쫑 썰었어요. 짧게 썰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썰었습니다. 김치도 한 입 떠먹기 좋게끔 쫑쫑 썰 거예요.
요 정도로. 네, 요 정도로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이죠? 청국장. 자, 이렇게 칼집 이용해서 이렇게 으깨주겠습니다. 이게 먼저 좀 이렇게 풀어 놓으셔야지 나중에 이게 편하시거든요. 그리고 청국장은 맨 마지막에 거의 바실러스균이 살아 있어야 되니까 많이 끓이지 않고 거의 마지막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이제 재료는 준비가 다 됐고요. 오늘도 쌀뜨물 이용할 거예요. 그런데 저번에 돼지고기, 두부, 김치찌개 할 때는 그 쌀뜨물을 제가 조금만 이용을 했어요. 쌀을 조금만 해서 약간 맑게 했다면 오늘은 청국장이니까 약간 걸쭉한 느낌으로 쌀뜨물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쌀 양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한 수저 정도 되는데 한 숟가락 정도 돼요. 생쌀 갈아서 오겠습니다. 네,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고기를 넣어서 여기에다가 미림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네, 미림 한 숟가락. 그 다음 김치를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. 그리고 무 넣고 같이 볶아줄게요. 표고버섯도 아예 넣어주세요. 자, 고춧가루도 한 큰술이에요. 이렇게 다 넣고 이제 볶아주시면 돼요. 불은 중간 불에서 약간 센 불 사이, 네, 타지만 않게 잘 볶아주시면 돼요. 고기도 어느 정도 익었고 지금 어느 정도 볶아진 느낌이 나요. 근데 태우지만 마시고요. 잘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다가 이제 쌀뜨물 있죠. 아까 만들어 놓았던 쌀뜨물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쌀뜨물 아까 갈아왔는데 어떠세요? 잘 안 보이시나요? 자, 그때보다 뽀얗죠? 네, 그럼 약간 걸쭉한 느낌이 나요. 이게 이제 끓으면서 약간 걸쭉한 느낌이 나는데 청국장은 그런 느낌 괜찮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넉넉히 넣어줄게요.
네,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요. 여기 올라와 있는 그 기름은 이렇게 좀 깔끔하게 걷어내겠습니다. 김치에도 어느 정도 간이 있고 이 청국장에도 어느 정도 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간을 맞추시면 안 되고요. 이따가 청국장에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간을 보시는 거예요. 지금 고기가 들어가 있잖아요. 충분하게 육수가 우러나오고 또 여기 있는 재료들이 충분히 우러나올 때까지 계속 끓여 보겠습니다. 물을 넉넉하게 넣어야 쫄아도 괜찮으니까 처음에 물을 좀 넉넉히 넣어주시고, 만약에 너무 많이 졸아서 물이 없다 그러면 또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오늘 두부를 넣지 않았는데요. 두부가 있으면 두부를 넣어주시면 좋아요. 네, 두부가 들어가면 더 맛이 좋겠죠. 영양도 좋고. 푹 5분 이상 끓였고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청국장을 풀어보겠습니다. 잘 풀어놓은 청국장을 투입. 자, 불을 좀 줄일게요, 이제. 네, 지금 중간 불로 바꿨고요. 지금 다른 재료들이 충분하게 익었기 때문에 지금 청국장을 오래 끓이진 않을 거고요. 여기에다가 지금 바로 그 청양고추 넣을게요. 네, 준비해 놓은 청고추 파까지 같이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끓이시면 되는데, 지금 제가 간을 살짝 볼게요. 오, 맛있다. 심심해요. 아주 심심하진 않고 먹기에 딱 좋은데, 여기에 정말 조금만 간을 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. 그래서 저는 구시다를 선택하겠습니다. 구시다 3분의 1 숟가락만 넣을게요. 된장을 여기다가 구시다 대신에 된장을 살짝 넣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청국장 양을 조금 더 하셔도 괜찮아요. 네, 저는 지금 구시다를 넣었고요. 여기에다가 청국장이 더 들어가면 더 청국장 맛이 더 깊어질 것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. 그렇지만 이 상태로도 충분히 맛이 좋아요.
네, 좋아요. 이 정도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뜨끈한 밥에다가 쓱쓱 비벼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불을 끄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저기 돼지각시 따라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네, 저는 이제 그러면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. 오늘도 돼지각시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.